10월 31일 다가오는 할로윈 데이를 맞아 지난 12일부터 판매를 시작한 스타벅스 할로윈 MD. 스벅이 또? 할로윈 데이를 기념해 MD를 출시한 스타벅스. 이미 중고거래 앱에서는 웃돈에 거래되는 품목도 등장했고요. 구매 제한 수량이 있는 품목도 있었지만 매년 진행되어 온 행사였던 만큼 구매 열기는 여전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새 MD 출시 소식이 전해지자 누리꾼 사이에서는 부정적인 시선이 쏟아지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할로윈 행사는 이달 초 근로조건과 처우 개선 등을 요구하는 스벅 매장 직원들의 트럭 시위 이후 처음 열린 행사인데요.
거의 못 갔다고 봐도 될 정도로 기본적인 화장실이나 물 마시거나 식사 시간은 거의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중간.
논란이 완전히 가라앉기도 전에 행사가 시작된 건 좀 아쉽긴 해요. 계절이 바뀌고 특정 기념일마다 출시되고 있는 스타벅스 MD. 스벅의 전체 매출액 가운데 10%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지난해 스타벅스 코리아의 연매출은 약 2조 원으로 2천억 원에 가까운 매출이 MD에서 발생됐다고 추정돼요. 스타벅스의 매출액은 매년 증가해오고 있는데요. 2015년에는 7,700억 원이던 연매출이 이듬해엔 1조 원대를 돌파했고요. 2020년에는 2조 가까이 올랐어요. 따라서 MD 매출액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스타벅스 MD는 이제 일반적인 머그컵, 텀블러 수준을 넘어 피규어, 랜턴, 아이스박스, 캠핑의자, 돗자리 등 그 품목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스타벅스 코리아가 지난 한 해 동안 출시한 MD는 500여 종, 2012년에는 MD를 40여 종 출시했으니까 무려 8배 이상 증가한 셈이에요. 다양화된 품목만큼이나 스타벅스 MD의 인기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요. 또 한정판 MD 출시가 늘면서 새 MD 출시 날에는 이른 새벽부터 매장 앞에 줄을 서는 오픈런과 대리구매 그리고 웃돈이 붙는 프리미엄 구매도 흔해졌어요. 작년 여름 다들 기억하세요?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Summer Let It Back의 인기요. 음료를 수백 잔 구매해 버리고 가는 사람도 등장했고 새벽마다 스벅 매장 앞이 장사진을 이뤘잖아요.
뛰어오셨어요, 그러면?
4시 반이요. 친구가 이제 와서 한 2시인가 50분 또 새벽 2시.
여기 다섯 번째 와가지고 못 봤어. 저까지 받을 수 있어요.
스벅 매장 직원들의 트럭 시위 예고 당시 스타벅스 코리아 대표는 이메일을 통해 사과의 뜻을 전하기도 했었는데요. 직원들을 향한 사과와 함께 정형화된 프로모션을 개선하겠다는 내용도 덧붙였었죠. 1999년 이대 앞 1호점을 시작으로 이제는 전국에 1,600여 개의 매장을 운영 중인 스타벅스. 개선된 모습 기대해봐도 되겠죠?